자, 드디어 오정TV 최초로 해외 출국이 진행됩니다.
네, 네. <laughs> 해외 출국을 위해 정미녀님이 특별한 눈썹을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laughs> 중국 스타일. 나 오늘 약간 판빙빙 같지 않아?
아, 진짜.
판빙빙?
판으로 빙빙 돌리고 싶지.
네. 왜 나 가서 중국 부자 꼬실 거란 말이야.
네.
나 이제 인생 역전할 거라고.
아, 그래서 이 눈썹을 준비하신 거군요. 나는 너만 믿고 왔는데 네 눈썹 보자마자 굉장히 절망적이거든요.
또 나는 너.
눈썹을
<laughs>
눈썹, 너 내가 눈썹 문신하라고 했는데 하필 왜 지금?
<laughs>
공항 패션만 보더라도 둘이 너무 차이나지 않습니까?
아, 둘이 진짜.
지금 중국 청소하려고 이 바지 준비하신 거죠?
이렇게 편안한 신발 준비했고요.
지금 봐봐. 이제 저의 룩을 설명해 드리면
아니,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아.
무조건 편해야 돼. 운동화. 어쨌든 공항에 오니까 그냥 기분이 너무 좋고 그냥 너무너무 신납니다.
각자 본인 스스로가 챙기기로 했어. 괜히 뭐 누구 챙겨준다고 하다 같이 말려가지고 되니까 자기 거 자기가 알아서 잘 챙기고 하는 걸로.
당연하지. 3박 4일입니다, 여러분.
응?
한 3년 같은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잘 만들어 보고 오겠습니다. 네.
안녕.
어떻게 된 거야?
옛날 아빠들처럼 혼자 막 이렇게 직진하고 우리 지금
아, 내 몸 하나 각자 잘 챙기기로 했어가지고.
아니 그래도 이동할 때는 같이 다녀야죠. 지금 와, 시작부터 쉽지가 않습니다.
피해가 될까 봐. 쉽지가 않네.
가고 싶은 나라 어디냐고요?
유럽.
유럽 어디?
싱가포르도 괜찮고.
싱가포르는 유럽이 아니거든요. 생선 요리네. 이분 있죠?
누구야?
이분.
이거 봐봐.
누구게?
김일성 아니야? <laughs> 목태동 곧 만나요.
여자 백일성이야.
언니!
아, 너무 힙하시다.
아, 언니 대박! 우와!
오!
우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누가 찍고 있는 <laughs> 2억짜리 차 아니야?
우와!
그치?
너무 가격까지.
익숙해.
아, 그래.
우정TV에서 많이 봤어.
아, 근데 언니 되게 음성도 교양 있으시고.
너 차 때문에 갑자기 너 내 사촌 언니라고 해서 이런 느낌일지 몰랐지?
갑자기 목, 아니, 진짜 솔직히 말하면은 나는 그때 그게 아니라 뻥인 줄 알았어.
아줌마가 나올 줄 알았어? <laughs> 지금 내가 방송에서 진실만 얘기하는데 듣는 사람들이 다 믿질 않아서 그게 문제야. 다 거짓말인 줄 알아. 자, 여러분, 오늘 상해 온 거는 우리 사촌 언니가 스폰서예요.
아. 스폰서. 어. 아, 운전하시는데 또 방해되실 수 있으니까.
그래.
홍콩 느낌이야, 홍콩 느낌. 아, 너무 좋다.
줘야 돼?
우와. 짜자잔, 도착.
아주머니 <laughs> 제발 keep it. 4층.
우와. 아, 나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오!
<laughs>
용과랑 라임이랑 자몽이랑 이렇게 아, 나오는구나.
이거 찍고 있는 거야? 네. <laughs>
바지가 지금 오늘 새 바지 입었는데, 예.
주사기 좀 가자. 진정제 좀 놔야겠다 지금. 이게 얘 지금 발정 나가지고 오늘 술 먹으면 어떻게 될지 몰라.
근데 되게 약간 물론 특급 호텔이지만 언니랑 모텔 온 느낌 나.
두근두근. 응. 응.
느낌이잖아.
지금 너 이 불빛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야?
맞아.
자, 궁금합니다. 상해 5성급 호텔 어떨지. 자, Are you ready?
<laughs> 갑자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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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이거
이게 뭐야?
아니, 잠깐만. 이거 바로 지금 <laughs> 딜도를 준비해 주셨어. 어머, 대박.
이게 뭐야 도대체? 와,
대박이다. 야, 진짜.
언니 성공한 게 아니지.
야, 우리 성공했다.
<laughs> 야, 우리가 여기 성공해서 온 게 아니잖아.
<laughs> 여러분, 오른.
아, 근데 여기 되게 쿠션도 엄청 좋네.
지금 화장실도 장난 아니야. 진짜 여러분 화장실이.
여기가 이제 욕조.
야, 근데 이거 불투명이잖아. <laughs> 너 바지 뛰어가는 걸 내가 봐야 돼?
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내가 봤을 때 우리나라 모텔이 여기를 벤치마킹한 것 같아. 아, 가려져?
오. 너의 알몸 보고 싶지 않으니까.
와.
너무 좋네요, 여러분. 그 술은 다 너 돈 내야 되는 거 알지? 이거 다 공짜가 아니에요.
마티니 한 잔 부탁해요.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습니다.
밖에 안 나가도 될 것 같은데?
대박, 랍스타.
어, 뭐야, 좋아. 이제 오세요. 택시 거의 다 와가요. 카카오 택시처럼 택시도 바로 부를 수 있는 앱도 있고 편하네, 여행이.
와, 여기 이름이 뭐라고? 밥전이라고?
바천, 티엔즈팡, 티엔즈팡.
밥전. 티엔즈팡.
근데 아예 한국에서 볼 수 없는 그런 로컬 샵들이 많아서 재밌는 것 같아.
응. 응.
아, 오윤혜 닮았다. 아, 담배 맞아.
우와.
우와.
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What is it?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
와. 우와, 아, 뭔가 되게 매울 것 같아. 상해에서 길거리 음식 처음 도전이다.
우와.
아,
오케이, 谢谢.
맛있어? 응.
양고기 먹을 때 찍어 먹는 쯔란 있잖아. 그거야.
난 근데 이 향이 싫어.
아, 쯔란 싫어해? 난 그거 엄청 좋아해. 난 그거 삼겹살도 찍어. 하우츠.
여기는 빙수인가 봐. 강정집인 것 같아요.
아,
엄청 맛있어. 이것도 맛있네. 바이바이.
여기 골목 봐봐.
요란 골목 가볼까? 우와, 이건 뭐야?
와.
공예품 같은 것들이 좀 있네. 아, 오윤혜 씨 여기 본인 스타일의 옷이 있나요?
아.
이거 예쁜데? 애기 치파오도 있어. 뭐 전통 의상인 것 같아. 봐봐, 여기 Tradition China. 서로한테 약간 어울릴 만한 치파오 골라주는 거 어때?
예쁜.
호응 좀 해줄래요?
아, <laughs>
<laughs> 지금 방송 중이거든요. 난 언니가 저 선녀 옷을 입었으면 좋겠어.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입어야 돼, 입어야 돼. 오윤혜 진짜 싫어하고 있어, 지금.
15만 원.
<laughs> 표정에서 티 엄청나. 이거 언니 입으면 예쁠 것 같아, 밖에 있는 거.
그래, 그거 입을게. 네, 입으라고 하니까 입겠습니다. 아, 오케이.
어색, 어색.
모르는 사람 앞에서 지금 옷을 다 헐벗고 있어요.
오! 오!
야, 너네끼리만 보면 웃는 거야.
아니, 언니, 근데 진짜 예뻐.
어떻게 된 거야? 어?
약간 그 컬러 톤이 딱이야, 지금 오윤혜 씨한테.
이렇게.
뮤지컬 배우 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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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뻐, 예뻐.
네. 도와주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Could you recommend style to me?
You take a.
나 나간다.
이게 시작해.
거기 누구 없느냐? <laughs>
잘 어울리네.
예뻐? 입고 돌아다니까 그러면? 나는 중국에서 태어났어야 됐나 봐. 표정 썩었어. 사실 그 냄새가 조금 나거든?
아, 이게, 새로.
This is new, very clean.
New가 아닌데 이거 <laughs> 냄새가 나던데.
I can do hair, braiding hair for free.
응. 아, 오케이.
아.
아, 나 되게 중국 그 황제의 뭔가 딸이 된 듯한 이런 기분?
This is a Tang Dynasty. Yeah.
탕 Dynasty.
Yeah.
나 약간 괜찮아. <laughs> 괜찮아.
이때 공,
잠깐, 나 지금 괜찮은 거 맞지? <laughs> 엄마가 막 머리 묶어줄 때 엄청 꽉 좀 매면서 묶어주잖아.
와. 사장님 짱.
근데 너무 예쁘다.
그래?
엄청 예뻐. 우와.
지금 과하게 계속 지금 추가 차지하려고 지금 <laughs> 계속 계속 얻는 거 아니겠지? 왜 이렇게 많이 꽂아?
How much?
A gift for her, for free.
아, really?
오?
Free.
아, really?
Because she is beautiful face.
아, really?
내가 예뻐서 공짜로 주겠다는
어.
Free.
거야?
You look mirror.
맞아, 맞아. 뒤통수가 더 예뻐.
아, 진짜? 와.
머리 너무 예쁘다.
지금 신발을 근데 신어줘야 되지 않을까? <laughs> How much is it?
Wait, 125. Yeah.
2만 원. 이게 세트인데 지금 얘랑. 아, 나 너무 웃긴다 진짜 이거. 오, 아, 되게 편해.
I teach you. We wear this fun like this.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언니 지금 봐봐. 한국 갔는데 여기서 내 사진 걸려있고 팔아먹는 거 아니겠지?
이거 안 사면 못 나갈 거야, 아마. <laughs> 무조건 사야 돼. 와.
475. Yeah. Very cheap. Yeah, everything free for her.
475 위안.
This is free for her.
Yes.
오,
Really?
Yeah, this is free for you.
thank you.
Oh, thank you. 谢谢.
저랑 같이 다니는 거 괜찮으시겠어요, 오윤혜 씨?
전혀 안 괜찮고.
<laughs> 입은 건 난데 왜 언니가 부끄러워해?
않아. 아니, 근데 너무 잘 어울려. 지금 저 바에 앉아있는 분들이 계속 미녀를 <laughs> 저 여자 제정신이야?
응.
<laughs> 약간 이런 표정으로.
아니야, 지금 말 걸고 싶은데 타이밍 재고 있는 거야, 저 사람들이.
아, 그래요?
쇼핑 욕구가 마구 올라와서 이 가방도 사고 싶네요.
아,
이 옷과 같이 <laughs> 매치.
그만둬. 야, 사지 마요.
사지 마. 안 받아주네. 가방은 못 사게 하네, 우리 언니가. 이런 몰에 가서 먹을까?
아,
저기도 식당 같죠? 아니네, 옷가게네. 식당이 이거밖에 없어, 언니. 그림을 봐야 될 것 같아서
English menu? No? 아, no, no. Okay.
추천해달라고 할래. 어렵다. 아.
큰일 났다.
<laughs>
그냥 이거 4개 시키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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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하나 쉽지 않으니까 재밌다.
아, thank you.
왜 이렇게 빨리 나? 거의 다 해서 한 5만 원? 그럼 되게 싼 거다.
이건 약간 똠양꿍 맛.
Oh my. 딱 똠양꿍 특유의 그 식초향 같은 톡 쏘는 향이 있네. 내가 잡아줄게.
어머나, 이게 다 이렇게 되는 거야?
손으로 내가 갈를까? 이 전혀 안 맛있어 보이네. <laughs> 겉에 진짜 소보루빵.
그럼 이거 버터.
<laughs> 난리 났어.
아, 비가 오네요. 비가 미친 듯이 많이 오지 않는 이상은 우산 안 써요.
밥을 먹었더니 좀 말을 하시네요.
네.
<laughs> 아까 말 너무 안 해가지고 <laughs> 화난 줄 알았거든요. 내 꽃가신 저주.
아, 나 저 신발 진짜.
<laughs> 나 약간 인터뷰하고 싶다. 근데 말이 너무 안 통하니까.
아, 아까 왔던 그 입구 그대로네.
그 길이네. 여기는 좀 더 고급 느낌이야.
이 둘 중에 어떤 게 나은 것 같아?
이솔이한테는 또 이게 잘 어울릴 것 같아.
이거 예쁘다. 이거 예쁘다.
갑자기 또? <laughs>
이거 사야겠다.
어떻게 치파오 한번 도전해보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Thank you very much.
오, 예쁘다. 나 왜 찍어? <laughs>
응? 왜?
나 어떡해.
왜?
나 도둑이야.
이거 들고. <laughs> 아, 나 진짜 빨리 가서 갖다 놓고. 아니, 어느 집에서? 그 비싼 집에서? 야, 빨리 갖다 주자. 대박.
나 혼자 이 날개 옷을 사서 그 예산을 초과했기 때문에 이것까지 지금 사달라고 합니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이소리한테 남자.
이 둘 중에 어떤 게 나은 것 같아?
<laughs> 자기 것만 딱 사고 나가는 남자.
이거 고의가 아닙니다. 이거 다시 갖다 드리더라.
이거 진짜 나 너무
<laughs> 당황스럽지? 그 사람도 너무 어울려가지고.
맞아요. 안녕하세요. 여행 오셨어요? 얼굴 가리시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나 잡혀갈 뻔했어.
그러니까 너 특히 지금 너무 튀게 다녀가지고 CCTV 돌리면
너 <laughs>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맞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 Excuse me, sorry.
아, sorry, sorry. We didn't mean it.
Sorry, sorry, sorry.
Sorry. <laughs>
Sorry.
I'm so sorry. <laughs> 그 4만 원짜리 가방에 그렇게 탐났습니까, 지금? 에?
맞아.
손버릇이 바로 나와.
너무, 너무 당황스러웠어, 진짜.
<laughs> 그리고 중요한 건 그 주인도 몰라서 뭐 먹고 있더만. 엄청 평온하게. 후회합니까? 다시 준 걸? <laughs> 카메라만 안 돌았다면. <laughs> 카메라만 안 돌았다면.
다들 양심적이네. <laughs>
아, 너무 웃긴다.
자, 우린 지금 예원에 왔습니다. 예원.
이게 뭔데, 이게? 옛날 뭐, 궁이야? 아, 뭐라고?
이게 <laughs> 자막으로 넣는데.
뭐라고? 아, 오케이. <laughs> 좋아.
<laughs>
안에 쇼핑몰이구만. 저 봤어? 부채 안에?
부채 예쁘다.
엄청 커.
오.
실내라서 좋다.
시원해. 차이나타운이랑 비슷하다 그랬는데 전혀.
나 빠지고.
거기다 지금 비까지 오잖아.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외국인들이 날 찍고
아, 맞아. 맞아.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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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이제 그만해. 야, 진짜. 야, 미칠 것 같아, 이제. 그만하라고. 엄마 이렇게 열심히 돈 벌고 있다.
광고주들 연락 주세요.
어.
Where are you from? Dance, danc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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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ing.
아.
<laughs>
지금 곧 두 번째 부인으로.
Bye bye. Have a nice trip.
<laughs> 근데 새로 지은 것 같은데 보니까.
그치?
그치?
오래된 건물은 아닌 것 같아. 삐에로 옷 같은 걸 입은 아저씨가 들어가 있네.
왜 같이 대결하고 싶냐?
누가 봐 피나? 어?
여기가 그 호수네. 예쁘다. 야, 여기 내 친구들 많네.
지금 아, 너 경쟁자 있다 저기에.
어? 아, 어디, 어디? 어?
어.
근데 내가 win인 게 저분도 신발은 나이키를 <laughs> 신어.
자, 이분 신발 볼게요.
꽃가신까지 풀 착착한 건 오직 나.
아, 그래, 네가 윈지.
오직 나, 오직 나.
네. 더워 이제. 민기 오빠가 네 옷 너무 이상하다.
나 여기서 인기 있을까봐 지금 견제하는 거야. 나는 지금 여기 와서 목도 다 쉬고 할 만큼 한 것 같아. 진짜 최선을 다했다. 내일은 마음 편하게 놀 수 있겠다. 분량 다 뽑았으니까.